이건 사실 따져보자면 칠백만 원이라는 차이는 오히려 크지 않다고 생각될 정도입니다. 안녕하세요, ohdrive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밝혔다시피 저는 모델 쓰리 스탠다드를 계약했는데요. 모델 쓰리 스탠다드를 계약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여윳돈만 있다면 롱레인지를 구매하는 게 맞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계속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똑같은 차량인데 칠백만 원이라는 금액을 더 주고 롱레인지를 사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모델 쓰리 스탠다드와 롱레인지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결정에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스탠다드를 계약한 이유에 이어서 시리즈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참, 여러분 그거 아세요 혹시? 저희 ohdrive 채널에 구독을 누르지 않고 영상만 보고 가시는 분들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제 영상을 그냥 봐주시는 것도 너무 감사한 마음이지만 구독, 좋아요 한 번만요 형님들. 롱레인지를 사야 되는 이유 첫 번째, 롱레인지와 스탠다드는 같은 차가 아니다. 스탠다드를 사려고 하는 이유에 대해서 같은 차를 칠백만 원이라는 금액을 더 주고 사야 돼? 라는 고민이 된다고 말씀드리긴 하였지만 스탠다드와 롱레인지는 외형만 같을 뿐 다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롱레인지와 스탠다드는 배터리 차이가 납니다. 단지 용량 차이만 나는 것 뿐이 아닌 배터리 종류도 차이가 납니다. 스탠다드는 엘에프피, 롱레인지는 엔씨엠 리튬이온 배터리가 들어가고 각각의 용량은 롱레인지 팔십사 점 칠 킬로와트시, 스탠다드 육십이 점 일 킬로와트시입니다. 엔씨엠 배터리 같은 경우 일상생활에서 팔십 퍼센트 충전 권장이고 엘에프피는 백 퍼센트 충전 권장, 그리고 사고 났을 때 폭발 위험성 같은 것 때문에 엘에프피 배터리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성능으로만 따져봤을 때 밀도가 높은 것은 엔씨엠이기 때문에 엔씨엠이 성능이 더 좋은 게 맞습니다. 전기차는 얼마나 멀리 가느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봤을 때 주행 가능 거리 오백삼십팔 킬로미터의 롱레인지가 삼백팔십이 킬로미터의 스탠다드보다는 훨씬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배터리뿐만 아니라 롱레인지 프리미엄에는 타 차종과 비교해도 손색 없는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시트, 일 열 통풍 시트, 이 열 디스플레이, 이 열 열선 시트, 스피커 아홉 개, 오디오, ambient light, 전동식 스티어링 휠 조절, 외부 휠 디자인까지요. 사실 이 옵션 차이만 봐도 칠백만 원 이상의 차이가 나는 패키지인데 배터리 용량도 이렇게 차이가 난다? 이건 사실 따져보자면 칠백만 원이라는 차이는 오히려 크지 않다고 생각될 정도입니다. 제가 이번에 직접 전시장에 가서 프리미엄 모델을 확인해 봤는데 롱레인지에는 운전석, 조수석, 시트 조절이 그대로 있더라고요. 아니 아무리 깡통이라고 해도 시트 조절 레버까지 빼는 거는 좀 선 넘은 거 아니냐 테슬라 애들아? 스탠다드의 옵션이 좀 부족해서 차량 구매하고 나서 내가 원하는 옵션만 작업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직물 시트가 마음에 안 들거나 통풍 시트가 필요해서 통풍 시트를 작업하거나 이런 분들도 계실 텐데요. 차량에 어떤 작업을 하고자 마음을 먹으면 기본 백만 원 많게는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보시면 됩니다. 금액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퀄리티는 높아지는 게 당연한 이치지만요. 오디오도 마찬가지인데요. 스탠다드 오디오 들어보고 오디오 마음에 안 들어서 작업하고자 한다면 기본 백만 원부터 시작입니다. 일단 열고 나면은 백만 원이야 일단. 그렇다고 사제로 튜닝을 하면 만족도가 높냐? 편의 장비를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만족감은 커지겠지만 아무리 퀄리티가 좋다고 한들 순정의 퀄리티는 따라갈 수 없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싸제로 작업한 것들은 차량을 처분할 때 가치를 인정받지 못한다는 점도 생각하셔야 할 겁니다. 스탠다드 받아서 내가 원하는 옵션만 몇 가지 작업해서 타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스탠다드보다는 롱레인지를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가격 차이가 과연 큰 차이일까? 사실 두 차량이 고민이 되는 건 그 무엇보다도 가격 차이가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이 칠백만 원이라는 가격 차이가 제 생각에는 살짝 애매해요. 부담이 되기도 하고 이 정도면 그냥 롱레인지 사야지, 그 정도 마지노선에 있는 금액 차이가 칠백만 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 제가 살고 있는 경기도 기준으로 스탠다드와 롱레인지의 실구매가를 비교해 봤는데요. 보조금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다른 지역 기준으로 계산을 한다면 이 가격 차이가 훨씬 줄어들 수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경기도의 경우는 롱레인지와 스탠다드가 칠백삼십팔만 원의 갭이 있었는데요. 충남 당진 같은 경우는 롱레인지 팔백오십오만 원, 스탠다드 삼백사십이만 원의 보조금이 나옵니다. 그래서 롱레인지는 실구매가 사천사백사십사만 원, 스탠다드는 실구매가 삼천팔백오십이만 원으로 총 오백팔십칠만 원의 차이가 납니다. 이것보다 더 극단적인 예시로 울릉도, 울릉군의 경우가 있는데요. 울릉군의 경우는 롱레인지는 천이백십삼만 원, 스탠다드가 사백팔십오만 원의 보조금이 나옵니다. 그래서 롱레인지의 실구매가는 사천팔십육만 원, 스탠다드 같은 경우는 삼천칠백십사만 원으로 가격 차이가 삼백칠십이만 원밖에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보조금이 다른 지역보다 많은 편이다, 또는 내가 받아야 할 보조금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롱레인지를 구매하시는 것이 스탠다드를 구매하는 것과 그렇게 많은 차이가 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산이 조금 모자란다 하시는 분들은 할부 상품을 이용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경기도 기준으로 이 칠백삼십팔만 원의 금액을 할부를 발생시킨다고 했을 때 삼십육 개월로 했을 때는 약 월 이십일만 원씩, 사십팔 개월로 했을 때는 월 십육만 원씩, 육십 개월로 했을 때는 월 십삼만 사천 원의 금액 차이가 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이 금액은 월 부담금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부담이 되지 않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량을 처분하면 어차피 다 받게 되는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테슬라 계약하고 기다리고 계신 분들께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테슬라 구매하는데 모아둔 돈도 부족하고 요즘 같은 주식 호황시대에 목돈을 사용하는 것이 부담이 되신다면 초기 납입금을 낮춰서 리스를 사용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 구매하시는 대부분의 분들 잘 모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현재 테슬라로 직접 계약을 하신 분들도 내가 원하는 금융사에서 리스 계약을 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어드바이저를 배정받고 나서 저는 차량을 리스로 계약하겠습니다 하고 어드바이저님께 말씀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리스 알아보시는 분들이 아, 리스 견적은 너무 비싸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그 이유는 리스 견적을 받는 대부분의 견적들이 중간 수수료가 포함된 견적으로 견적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금융사랑 내가 직접 계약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라는 생각에서 출발한 플랫폼이 바로 제가 오늘 소개드리는 모심인데요. 모심은 중간 수수료 없이 금융사와 다이렉트 견적을 비교하여 그 시점에 고객에게 가장 저렴한, 가장 저렴하고 유리한 견적을 안내해 줍니다. 심사도 매우 간편하게 카카오톡으로 할 수 있습니다. 리스 생각하고 계신 분들, 아니 테슬라 구매 생각하고 계신 분들 한번 견적 받아보시면 지금까지 받아보신 견적보다 훨씬 합리적인 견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ohdrive가 추천하는 다이렉트 리스 플랫폼.
세상의 모든 심사 모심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세 번째, 앞으로 열릴 에프에스디 시대에는 롱레인지가 훨씬 유리할 것이다. 이 점에 대해서는 저도 크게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었던 점인데요. 저희 구독자님의 댓글을 보고 저도 깊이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요지는 이렇습니다. 중국산 테슬라의 에프에스디가 아무리 늦어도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에는 풀릴 텐데, 풀리겠죠? 에프에스디가 국내에 배포되고 나면 운전자에게 느껴지는 주행 피로가 현저히 적어질 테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차를 장거리 주행하는 경우가 많아질 것이다. 그리고 지금보다 장거리 주행을 할 일이 많을 텐데 스탠다드보다는 주행 가는 거리가 긴 롱레인지가 훨씬 더 유리한 게 아닐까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금액 차이가 나더라도 스탠다드보다는 롱레인지를 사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현재 차량의 가격과 옵션만 비교해서 스탠다드도 서브나 업무용 차량으로 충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장거리 주행을 하거나 가족들과 차를 함께 탈 때는 옵션도 풍부하고 주행거리도 긴 롱레인지 쪽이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단순히 차를 출퇴근 용도로 구매하는 것이 아닌 앞으로 펼쳐질 에프에스디 세상을 예상해 보자면 주행 가는 거리가 긴 롱레인지 쪽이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차라는 게 한번 구매하면 바꾸기 쉽지 않은 거니까요. 금액 차이가 조금 나더라도 한 번에 좋은 것으로 구매하는 것이 좋은 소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가격 차이는 나지만 처분할 때 다 돌려받을 수 있다. 당연한 이야기일 것 같은데요. 스탠다드 같은 경우는 새 차를 살 때도 아, 이거 사는 게 맞나 하는 깡통 차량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중고 시장에서도 인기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차량 감가폭은 롱레인지보다는 스탠다드가 더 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이야기인 즉슨 내가 새 차를 살 때는 롱레인지와 스탠다드가 칠백삼십팔만 원의 금액 차이가 나지만 중고로 팔 때는 그 이상의 차이가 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래도 신차 시장에서 인기 있는 차량이 중고 시장에서도 인기가 있을 것이며, 인기라는 것은 감가와 직결되는 부분이니 나중에 처분까지 생각한다면 롱레인지 쪽이 더 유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모델 쓰리를 스탠다드가 아닌 롱레인지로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달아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테슬라를 결제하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이야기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테슬라 이야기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hdrive였습니다. 안녕.